네, 참여국민당 현민철 후보가 대한민국 제23대 대통령으로 당선 확정됐습니다.
우리 이혼하자.
뭐?
리씨네. 민철이 대통령으로 당선되기 몇 시간 전 으리으리한 집에서 오늘의 의상을 고르고 있던 수연.
역시 탁월한 선택이십니다. 새 출발이라는 의미에 화이트만한 게 또 없죠. 완벽해요. 퍼펙트.
그때 수연이 스타일리스트 어시인 화진을 보더니
레드가 참 잘 받네.
립스틱을 탐내고
립 말이야.
하고 있어. 서투르지 않고.
남의 건 손대는 게 아닌데.
의미심장한 말을 하는데요.
물건이든 사람이든.
왜?
죄송합니다.
뭐가 죄송해?
핸드폰을 집에 두고 왔어요.
아니, 넌 도대체 정신을 어디다 빨고 다녀?
먼저 가 계세요. 금방 따라갈게요.
잠시 후 다시 수연의 집에 들어온 화진.
죄송합니다.
나가는 길 알죠?
그럼 가보겠습니다.
갑자기 나가던 발걸음을 멈추고 다시 집 안으로 향하는데 마치 이 집을 빠삭히 알고 있는 것처럼 다니네요. 때마침 거실로 나온 수연의 딸 지유.
깜짝이야. 난 또 누군가 했네.
왜 여기 있어?
입학 선물은 마음에 들어? 특별히 한 땀 한 땀 구운 수제 쿠키인데.
내가 물어보잖아. 이 시간에 왜 여기 있는데?
맛있었으면 말해. 다음에 또 특별한 날.
대답부터 해.
왜 그래? 갑자기.
여기서 뭐 하냐고. 불도 안 켜고.
꼬라지는.
대답해.
알았어. 혹시 내 펜던트 못 봤어?
그걸 왜 여기서 찾는데?
여기서 잃어버렸으니까 찾지.
그러니까 그걸 왜 여기서 잃어버렸는데?
너구나.
뭐가?
네가 갖고 있네.
뭔 소리야.
거기 있는 거 뭔데? 이리 줘.
둘은 결국 계단에서 굴러 떨어지고 마는데 그 시각 대통령 당선 직후 뜨거운 키스를 갈기고 있는 수연과 민철.
우리 이혼하자.
뭐?
이혼하자고.
안 돼. 지금이 얼마나 중요한 시기인지 몰라서 하는 소리야?
수연이 민철을 말려보지만
지금이 아니면, 중요한 시기가 아니면 상관없어?
당선되자마자 이혼하겠다고 하면 뭐라고 할 것 같아? 언론이 가만히 있을 것 같지? 당신 지지율 반토막 나는 거 순식간이야. 선거 끝나고 뭘 했어? 진심으로 미안하다 고맙다 눈물바람까지 하더니 뭐 이혼?
이유는 묻지도 않네. 헤어지자고 하면 이유부터 물었어야지. 마치 이유를 알고 있기라도 한 것처럼. 그러니까 헤어지자는 거야.
그렇게 민철은 수연을 혼자 내버려둔 채 떠나버리고
사모님! 자, 지우가.
뒤늦게 지유의 소식을 들어 황급히 병원에 오는데
자상은 봉합했어요. MRI 결과도 깨끗하고 뇌진탕이나 별다른 이상 소견도 없긴 한데
이 시간에 MRI 찍고 결과까지 나오면 특혜 아닌가요?
당신
다른 환자들도 같은 처치를 받는지 궁금해서요. 저희만 특별히 편의를 봐주신 거라면 문제가 될 수 있으니까요.
특혜 아닙니다. 통상적인 의료 절차예요. 그럼.
그래서 대통령 되고 나서 처음으로 한 일이 도태훈 특별법이야?
국회의원 되고 나서 발의한 첫 법안이었지. 폐기 처분됐을 때 당신이 그랬어. 바꾸려면 싸워야 한다고.
대통령 됐으니까 바꾸겠다는 거야? 뭘 위해서? 누굴 위해서? 당신들 그런 식이지. 특별법 통과되면 세상이 바뀌어? 화재 사건의 진실이 밝혀지면 뭐가 달라지는데? 15년 전 일에 왜 그렇게 집착을 하는 건데? 정치는 내일을 위한 거야. 미래를 위한 거라고. 15년 전 유령을 붙잡고 과거에 머물러 있는 한 바꿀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어.
사람이 죽었어.
사람은 죽어.
그게 당신이 할 소리야? 행여나 아이 얼굴에 흉이라도 질까봐 벌벌 떠는 당신이 말이야.
지금 지유 걱정하는 거야? 지유를 정말 불안하게 만든 게 누군데? 지유를 정말 그렇게 위한다면 처음부터 들키질 말았어야지.
들키다니.
말했지. 당신 사생활 존중한다고. 완벽하란 게 아니야. 들키지만 말라고. 무슨 짓을 하든 누구한테든.
무슨 소리야?
계속 잡아댈 거야?
도대체 내가 뭘 어쨌다는 건데?
내가 봤어.
아무래도 지유가 민철이 집에서 바람 피우던 현장을 목격했나 봅니다.
왜 일어나? 그냥 누워있지.
어지럽거나 하진 않고?
괜찮아? 일단 누워있어. 혹시 모르니까 검사 결과 나올 때까지 너무 무리하지 말고.
이화진이랑 둘이 같이 있는 거 봤어.
그 상대가 화진? 아까 화진과 다툰 이유가 이것 때문이었군요.
옷 때문에 종종 같이 있잖아.
지우야, 나중에 얘기하자.
그날 둘이 같이 있는 거 내가 봤다고. 내 바지 좀 줘. 전부 봤어. 둘이 무슨 짓을 하는지.
그런 거 아니야.
아니, 이게 뭐가 아니야.
네가 생각하는 그런 거 아니라니까. 그냥 오늘처럼 사고가 있었고 아빠는 그 친구가 걱정돼.
아, 내가 전부 봤다니까! 봤다고!
네 물건 아니잖아. 주인한테 돌려줘야지.
나가. 아빤 여기 있을 자격 없어. 가족도 아니고 뭣도 아니야. 자격 없어!
우리 이혼하기로 했어. 지우도 알아야지.
아직 결정된 거 아니야.
그것 때문에 네가 당분간 힘들 수도 있어. 하지만 이혼은 우리 둘 문제야. 이혼한다고 아빠가 널 사랑하지 않는 건 아니니까 그것만큼은 꼭 알아줘. 너도 이제 다 컸으니까.
그만해. 그만해! 네.
그 아이가 사라졌어요. 아니, 잠깐 자리를 비웠는데 옷도 짐도 전부 사라졌어요. 보호자가 퇴원을 시켰다던데.
수연은 곧장 화진을 찾으러 지하 주차장으로 향하는데
그 사람 정리할게.
구석에서 누군가와 은밀하게 대화를 나누고 있는 민철.
내가 선택했으니까 내 방식대로 해야지. 이젠 돌이킬 수 없어. 이거 돌려준다는 걸 깜빡했어.
그 상대는 역시 화진이었죠.
폭풍이 휩쓸고 간 밤이 지나고 다음날 공식 행사 자리에 온 민철. 그런데 이곳에 웬 트럭 한 대가 왔는데
시간 칼이네.
어떻게 된 거야?
갑작스러운 일이라 나도 모르겠어.
저기 이게 뭐죠?
확인하고 다시 얘기하자.
실험대가 어딘데요? 화성동 맞죠?
아니 어디서 보낸 내용물이 뭐예요? 말씀해 주세요.
어디서 가져왔는지 확인해 주시면 되잖아요.
내용물이 뭐예요?
차수연이 보낸 거 맞네.
수연이 보낸 거라고?
저희 병원으로 바로 갈게요. 네?
방금 사진 보낸 거 봤어? 아, 당선인 짐이 인수위로 왔다니까.
민철의 짐을 실은 이삿짐 트럭이었죠.
이혼이야 이혼. 그냥 그 워딩 그대로 때려박아. 차수연이 양회장 불법 승계에 연루된 정황 다 퍼오고 당선인 부부 불화설 있는 대로 다 긁어. 팩트체크? 여기 현장이 바로 팩트야. 인수위 첫날부터 마누라가 짐 싸갖고 내쫓았는데 얼어 죽을 팩트체크는 무슨.
이혼만은 절대 원하지 않는 수연이었는데 뭔가 이상하네요.
그냥 이혼 아니야. 이혼 전쟁이지.
대통령 당선인 부부의 이혼설이 전국을 강타했습니다.
잠시 후 병원에도 기자들이 들이닥치고
검찰이 양 회장의 불법 승계에 차 씨가 연루된 정황을 포착한 게 파경의 원인이라는 주장이 나오면서
자, 드레싱 받으러 몇 번 더 와야 할 거야. 감염 안 되게 조심하고. 선생님?
나와 보셔야 할 것 같은데요. 기자들이 막무가내로 밀고 들어와서.
네?
네.
사모님!
벨트 맸지?
괜찮아. 엄마. 괜찮아.
봤어, 봤어? 지우 어떡하냐? 뭐냐, 진짜 그동안 쇼윈도 부부였어?
와, 소름. 전부 쇼였던 거야?
잘난 척 하더니 쌤통이다.
한 방에 나락이네.
보지 마, 지우야. 하지 마.
결국 교통사고가 나고 마는데 과연 앞으로의 이야기는 어떻게 흘러갈까요? 오늘 소개드린 작품은 MBN 신작 드라마 퍼스트레이디입니다. 대통령 부부의 숨막히는 갈등 속에서 불거지는 정치권의 음모와 가족의 비밀을 그린 스릴러 작품인데요. 3, 4화부터는 본격적으로 전개가 시작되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퍼스트레이디는 현재 수요일 목요일 밤 10시 20분 MBN에서 시청하실 수 있으며 오늘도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리씨네는 다음에도 재밌는 작품으로 돌아오겠습니다.